이어지는 결승전 경기 팔십 킬로그램 그레코 로만의 광주 체중의 양도열 홍코너, 건구중학교 김민규 정코너 결승전 경기. 강원 소속의 이준남 심판이 주심을 맡았습니다. 힘이 좋은 선수들이죠. 중등부 팔십 킬로그램 피지컬이 아주 좋은 선수들. 과연 어떤 선수가 금메달을 획득할 것인가. 겨드랑이를 먼저 파고 있는 양도열 선수. 자, 멋지게 상대를 안아당겨서 사 점을 획득하고 그리고 역습을 해서 폴자세 잡고 있는 건구중학교 김민규 사 대 이죠. 멋지게 선제 공격은 광주 체중의 양도열, 그리고 반격 점수 이 점을 획득하고 있는 건구중학교 김민규 사 대 이. 자, 들어올리고 있는 김민규 여의치가 않죠. 아, 또다시 반격을 하고 있는 양도열 선수 폴 자세 들어갔습니다. 이 점을 획득하면서 폴이죠. 완벽하게 폴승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선수가 열심히 하는 모습, 엎치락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저렇게 폴승으로 광주체중의 양도열 선수가 팔십 킬로그램 그레코 로만형 중등부에서 당당하게.